2017 Asia Artist Awards 베스트 웰컴 상 이승기.
네, 저녁을 기다려왔던 스타 1순위로 뽑힐 만큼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승기 씨는 벌써부터 드라마와 예능, 영화 모든 분야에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의 행보에 더 큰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이 긴장되시고 떨린 이승기 씨, 저를 비롯해 많은 분들이 보고 싶어 했는데요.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데뷔 이후에 많은 상을 받아봤는데 베스트 웰컴 상, 이름만으로 빵 터지는 상 처음 받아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수상 소감에 앞서서 제가 이렇게 급격하게 연예인스러운 자리가 처음인지라 소감을 다소 횡설수설 할 수 있다는 점 양해를 좀 미리 드립니다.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요. 약간 재입대하라고 소식 들은 것처럼 이제 긴장을 많이 되고 있는데, 이 상에 대해서 소감을 뭐라고 말할까 수없이 많이 그려봤습니다. 예, 근데 소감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예, 한 게 없으니까. 예, 그냥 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의무를 그냥 정상적으로 마치고 왔을 뿐인데 이렇게 많은 관심과 응원으로 맞아주셔서 정말 가슴 깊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오래간만에 이렇게 자리에 서고 제가 이렇게 그 부대 생활관에서 다시 보기 TV로 보던 이런 가수들의 무대를 보니까 제가 제 직업이 연예인이었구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 앞으로의 이제 활동은 부대에서 있었던 긴 시간만큼 더 열심히 많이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환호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만큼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승기 씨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를 비롯해 많은 분들이 왜 이승기 씨의 군 생활은 왜 이렇게 기냐 이런 말씀들을 참, 그죠 여러분들?
예.
이런 말씀들을 참 많이 해주셨었는데 우리 이승기 씨도 그 군복무 기간이 참 길게 느껴지셨었나요?
아, 질문 받고 내려가야 되는 거죠?
예, 예.
아, 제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뭐라고 대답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예, 예, 이승기 뭐 말뚝설, 중사 전역설, 뭐, 예, 뭐 파병설 여러 가지 <laughs> 예, 소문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다 사실은 아니고요.
앞에 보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저는 정상적으로 그냥 모든 우리 대한민국 남성 그리고 이특 씨 비롯해서 여기 계신 군필자 우리 분들이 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하다가 이제 전역을 했습니다.
네.
또 유달리 길게 느껴주신 거에 대해서는 그만큼 기다려주셨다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이승기 씨의 멋진 모습만 만나볼 시간만 남았는데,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정말 다재다능한 분이 바로 이승기 씨잖아요. 군 복무 중에 가수로서의 무대가 더 그리우셨었나요? 아니면 배우로서의 브라운관이 더 그리웠었나요? 아, 예능도 있었죠. MC로서의 또 활약도 있었죠.
예, 그냥 남들 무대 보는 게 되게 좋았어요.
<laughs>
예, 예, 그냥 너무 멋있고, 제가 다시 돌아온다면 뭐 어떤 걸 해야 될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제 뭔가 그런 고민보다는 주어진 상황 속에서 열심히 다양한 작품과 또 예능이면 예능, 가수면 가수로 기회 될 때마다 제 체력이 되는 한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이승기 씨, 이제는 기다리신 팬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질문 좀 그만하라니까요, 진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래 기다린 팬 여러분들, 우리 이승기 씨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승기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저도 참 기다렸었는데요. 자, 앞으로의 활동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